히브리서 10장 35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란 어떤 박해나 어려움이 있어도 신앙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지키라는 뜻입니다. 큰 상을 얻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면류관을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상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면 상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마지막까지 견뎌야 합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결국 인내의 원천이 되기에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상황이 와도 마지막까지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썩어 없어질 상을 위하여 땀 흘리며 절제하며 인내하는데 당연히 썩지 않을 승리의 상을 받을 자는 더욱 인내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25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지치고 힘들어도 아프고 눈물이 나도 괴로움이 있어도 눈을 들어 하나님의 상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된 상을 바라보았기에 마지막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6절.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상을 바라보며 마지막까지 인내하였기에 죽기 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디모데 후서 4장 7절 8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마지막까지 인내하여 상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